자, 이제 2부입니다. 2부. 네, 우주님, 요 파일 같은 경우는 어차피 Spring Boot를 실행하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굳이 우리 저장소에다 올릴 필요 없죠. 이거는. 그래서 얘는 git 저장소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거 꼭 넣어줘야 됩니다. db dev 이렇게 해서 얘도 생길 수 있으니까 이거는 보통 이렇게 두 개 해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볼까요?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commit이 생겼고요. 우리 작업한 거 한 번만 볼게요. 자, 저는 이제 db 파일이 git에 올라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놨고, 그 다음에 설정을 이렇게 했습니다.